와, 비 엄청 오네. 비 너무 오는데, 형님.
아니, 요거 안 됩니까?
이거 와서 그냥 이거 와서.
와이다, 와이다, 와이다! 와이다, 와이다, 와이다!
어디 나 까고로.
뛰어, 뛰어, 뛰어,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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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그걸 잡을 생각을 안 하고, 동시가. 니가 언제? 40원, 40원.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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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됐어. 갔다, 갔다, 갔다. 뛰라, 뛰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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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콤플렉스. 야, 에라가 좀 더, 에라가.
야, 그거 재밌네.
예. 코미디다, 코미디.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자, 더블, 더블, 더블.
뛰고, 뛰고, 뛰고. 뛰고, 뛰고, 뛰고. 뛰어, 뛰어, 뛰어. 소리 주죠. 아, 좋아.
이긴다, 이긴다!
나이스!
오지 마, 이거, 오지 마, 오지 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뛰어, 뛰어, 뛰어.
빨리, 빨리, 빨리! 아, 잠시만, 낮게, 낮게, 낮게. 아! 좋았어. 다 좋습니다, 지금 형님. 여기 어때요? 이거 저것도 막 나옵니다. 아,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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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다 가시죠, 다 같이.
아니, 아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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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낮게, 낮게, 무조건 낮게입니다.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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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고.
몰렸다, 몰렸다. 아, 힘들지, 이러.
나이스 볼, 나이스 볼. 넘어, 못 넘어.
Nice catch, nice catch.
야, 이거, 야, 이거, 코 해줘, 코.
역시 하이볼 살인마.
아, 직구 형님 타이밍 너무 아프다. 형님, 형님, 이거 떨어지는 던져야 되는데. 아시베트, 아시베트. 아시베트.
아유, 고맙습니다.
라이트, 라이트, 라이트.
그러니까 이게.
역시 하이볼 살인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피치.
나이스.
나이스 볼. 나이스 볼, 나이스 볼.
나이스 볼, 나이스 볼.
형이 조금 기다리고. 아! 오, 있어. 다리 이를 뺏으면 돼, 이게. 아, 이거 낮게 베개는 거. 예! 다시 볼. 편하게, 편하게. 아이! 아! 어, 그치? 아이! 아!
조석이!
낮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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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튼 돼야 돼.
몸쪽이 좋다, 몸쪽이.
어려우면 못 친다니까. 그거 세 개만, 세 개, 세 개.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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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다음에.
가자, 가자.
영수 형, 그룹 좀 부탁합니다.
점프를 뛰는
좋아, 좋아. 팀도 좋아.
나이스!
아, 이거 안 보인다. 하나도 안 보인다.
왔다, 왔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어! 아, 영어, 영어, 영어. 영어, 나옵시다, 영어 나옵시다. 저기 더 높게, 더 높게, 더 높게, 더 높게. 더 높게, 더 높게, 더 높게. 그렇지, 그렇지.
살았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여기 사람 나가면 점수다.
내요, 내요.
집중해라, 집중. 이게 동식이 있다. 어? 집중해라, 집중. 자, 태문아. 태문아, 할말 된다.
넣어줘야 돼, 이게.
수비 시작, 수비!
좋아, 좋아.
어?
어, 이상하다.
또 잘한대, 이게. 아! 아! 야, 우리 공 좀.
아니, 대생으로 기생이.
와, 타이 첫 불에. 아이고, 씨. 아이고, 좋다.
오, 나이스! 나이스, 판다!
나이스, 판다!